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직장과 가정과 사업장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교회의 본질이 뭐냐, 교회의 그 본질의 그 정신이 뭐냐는 거죠. 그것은 전달 교육입니다. 몸 안에서의 공급, 교통, 머리의 부유함이 흘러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육간의 부유함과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어주셔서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으면 이제 온몸에 머리에서부터 친 은혜와 축복이 마디마다 다 힘줄까지, 피부까지 다 흘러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게 몸이 맞을 이제 심장의 피가 온몸에서 거둬들여서 다시 또 보내잖아요. 이 보내고 이 끝까지 말하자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사람이 건강하지 못하죠. 그렇게 해서 이 전달을 잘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은혜와 복을 많이 받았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먼저 가정에게, 또 이웃들에게, 또 우리 민족에게 온 세계 땅끝까지 이 하나님 주신 이 부유함, 축복을 전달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이제 입에서 이렇게 씹어서 위장으로 전달하면 또 위장은 잘 또 소화시켜서 장으로 보내면 장에서 이제 양분 수분을 빨아서 이제 뭐 간이나 뭐 이렇게 저장소에 보내가지고 그것을 이제 피로 해가지고 온몸에 이렇게 이것이 자꾸 전달되고 또 전달돼야 된다는 거지. 근데 나도 지금 그 지난주에 한번 체해가지고 이게 소화가 안 돼가지고 토하고 고생 많이 했는데, 야, 이게 소화가 잘 된 것도 엄청난 축복이구나 하는 것을 내가 느꼈습니다. 자, 이스라엘은 이 쉐마 스피릿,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과 훈련입니다. 유일하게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두고 예배하는 마음과 훈련, 예배 생활의 전수입니다. 신명기 6장 4절에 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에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며 기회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이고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렇게 하여튼 말씀으로 그냥 어린 자녀들을 열심히 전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2000년 동안 흐트러졌지만 그들에게는 할아버지에게서 아버지, 아버지에서 자식에게로 이제 안식일 때마다 같이 음식 먹으면서 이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쳤다는 거예요. 우리가 띠에다 이마에도 붙이잖아요. 우리가 데모할 때든지 이렇게 자기 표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면서 살아라. 거기에 은혜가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거기에 복이 다 들어있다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말씀대로 전하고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온 세계에 뛰어난 민족이 되고 노벨상을 또 많이 차지하는 복을 받아요. 딜리버리 해야 된다. 나눠줘야 된다. 내 안에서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누군가에게 흘러보내야 됩니다. 물질도 흘러보내야 되고 정신적인 것 부유함도 정서적인 치유도 영적인 부유함도 말씀, 성령의 기름 부음 다 흘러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하고 자식 있어요? 자, 아버지에게 돈을 많이 벌어갖고 와. 그래갖고 어머니가 또 맛있는 고기고 음료수고 다 해갖고 농장에 채워놓으면 애들들이 그냥 요리했을 때 이제 맛있게 먹기도 하지만 들고 나오면서 거기서 빵도 먹고 또 이제 거기서 우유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아버지로부터 흘러든 축복이 어머니와 온 가족에 흘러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 부분을 잘해야 되죠. 그게 정상적인 가족입니다. 자, 강물은 흘러 어디로 갑니까? 바다로 갑니다. 생명이 부유하면 흘러 어디로 갑니까? 사막으로 흘러가고 광야로 흘러가서 이 죽은 땅을 살리는 거죠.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핍절된 사람들에게, 헐벗고 굶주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흘러줘야 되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살리는 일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일제 압박고 6.25 전쟁 후에 얼마나 가난하고 얼마나 배고프고 그래서 소나무 껍질을 벗겨 먹고 이제 풀을 뜯어먹는 비참할 때 미국 선교사님들 이제 많은 구호물자를 보내줘서 그냥 옷도 너무 커갖고 그냥 그들은 키가 크니까 막 줄여 입고 옷도 주고 또 이제 C-ration이라고 그래서 이제 깡통 그리고 그냥 그 과자들 다 해가지고 그냥 깡통 이렇게 던져주면 그거 이제 따가지고 그렇게 해서 먹고, 또 우유도 얼마나 많이 보내줘서 이제 그 밥 위에다가 우유를 이렇게 쪄서 또 우유도 먹고, 또 밀가루 얼마나 많이 보내줬습니까? 밀가루 먹고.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와 복을 다 받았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목회자들도 세우고 말씀도 가르쳐주고 교회도 세워주고 신학교도 세워주고 대학도 이화여대, 연세대학 다 광주의 숭일고등학교, 수피아, 또 뭐 전주에는 예수병원, 뭐 신흥학교, 뭐 이렇게 기전여고 다 이렇게 학교들을 얼마나 고을 고을마다 선교사님들이 흩어져서 교육사업을 많이 많이 하고 얼마나 병원들을 많이 세워주고 그래서 우리를 치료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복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한국이 온 세계가 나가서 복음도 전하고 이제 복도 나눠주고 또 이제 학교도 세워주고 또 이제 병원도 세워주는 이런 일을 교회도 많이 세워주고 수양관도 세워주는 일 많이 했지. 우리가 좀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지만 그것으로 부족합니다. 더 많이 흘러 넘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근데 유감스럽게도 우리는 너무 많이 먹고 우리가 너무 많이 저축가 흘려지 못해서 살도 빼느라고 애를 쓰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부부간에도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하고 또 이제 그렇게 해서 부부간에도 사랑이 자꾸 흘러 넘쳐야 되고 또 그 모습을 또 자녀들이 잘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환동, 생명의 전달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게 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합니다. 자, 오늘 여기 생명을 낳지 못한 자나 누굽니까? 영적 아비, 목자가 없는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참석을 못한다 그랬습니다. 이 전달해야 되는데 전달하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걸 전달하라는 거죠. 자, 신명기 23장 1절 2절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지런히 전달해야 되는데 전달. 첫째, 이제 이 여기 지금 음경이 상한 자, 고한 자나, 다시 말하면 아기를 못 낳은 그 영적 불구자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 영적 불구자, 아기를 못 낳는 자, 이 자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참여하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사생자, 사생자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아버지가 있기는 있어. 근데 그 정상적인 아버지가 이 아들을 키워줘야 되는데 키워줄 부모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이주대인들이 이렇게 수직적으로 계속 전달하듯이 우리 아들, 손주, 친손주까지 전하듯이 교회에 이제 중직자들에게 이제 구역장들에게 구역원들에게 새로운 성도까지 쭉 이렇게 해서 복음이 전파돼야 된다는 거죠. 자, 예수님 때부터 이제 제자들에게 12제자가 또 이제 바울과 같은 분 디모데에게, 디모가 충성된 자들, 충성된 자에게 또 충성들에게 계속 해서 지금 2000년 동안 복음이 전달되듯이 이렇게 우리가 수직적으로 전달하고 또 옆으로는 이웃에게 또 우리 민족에게 온 세계까지 모든 족속으로 우리가 제자를 삼는 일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영적 아들을 낳으라는 거예요. 또 낳았으면 기르는 제자 훈련을 시키라는 거예요. 그게 있느냐 없느냐는 거예요. 근데 어때? 우리는 혼자만 그냥 교회 나오고 전혀 전도도 안 하고 제자 양육하면 여호와의 총회에 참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절기를 다 지키는 그 모든 은혜와 축복 혜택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어때요? 우리가 아브라함이 무슨 얘기예요? 25년 동안 이 이삭 아들 하나 낳는 얘기를 그냥 그렇게 그냥 성경에 기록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10원씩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전도하고 선교하는 게 중요하고 또 우리가 영적 아들, 딸을 낳았으면 믿음으로 말씀으로 잘 양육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자, 몸, 영적 가족을 이루고 함께 살아야 된다. 생명의 흐름 전달이 있습니까? 재생산이 있습니까? 거룩한 스피릿이 흘러가야 됩니다. 영적 가정의 특징을 지금 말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 십자가죠. <laughs> 하나님과 나 사이, 또 내가 너 사이, 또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내 가정을 전도하고 이웃을 전도하고 우리 민족을 또 온 땅까지 이렇게 간다면 이제 영적인 아들 손주들을 육적으로 이제 손주들을 키우고 또 이제 제자들을 자꾸 삼고 그 제자가 또 제자를 자꾸 삼는 일을 해야 되죠. 영 안 되면 우리가 이렇게 영상이라도 듣고 또 안 되면 다른 사람이 또 들려주고 그렇게 해서 자꾸 흘려보내줘야 우리가 산다는 거죠. 영적으로 더 성숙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생명을 전달하지 못하는. 또 영적 아비, 목자가 없는 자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참 유감스럽게도 우리는 이렇게 나부터 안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나에게 제대로 말씀을 제대로 전달해주는 그런 목회자들이 없어요. 근데 내가 요즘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 또 이제 CD를 통해서 들으면서 배우고 직접 세미나에 가서 참여도 하고 이 저자 목사님이 또 우리 교회에 오셔서 또 가르쳐 주기도 하고 내가 배워서 또 우리 몇 명 안 되지만 이렇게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사생자가 돼서는 안 돼요. 영적으로 나를 지도해 줄 그런 멘토해 줄 영적 아버지, 영적 지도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 지금 제대로 잘하고 있는가 점검해야 되고 또 내가 교회 가면 특별히 구역장을 했으면 구역원 중에 또 내가 전도했으면 교인들 중에 또 같이 기도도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또 기도도 같이 해서 기도도 하고 이렇게 자꾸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목자도 돼야 되고 내가 <laughs> 목자가 돼야 되죠. 내 양을 이끌어서 영적 아들 손주들을 자꾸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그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안 냈으면 지금부터 CD라도 주고 이렇게 해서 영상이라도 보라고 해서 이렇게 자꾸 길러줘야 되는 거예요. 나도 지금 오늘 아침에 매주 토요일만 하는데 옛날 35년 전에 그 20살짜리들 젊은 청년들 이제 나이들이 상당히 들었는데 줌으로 두 사람을 가르쳐. 자기는 어떻게 옛날에 내가 설교한 것까지도 다 기억하는 자기 영적 딸인데 내깔렸다고. 그래서 지금 가르치고 이렇게 대화식을 하는데 은혜를 참 많이 받겠습니다. 내가 결핍되었을 때, 내가 약할 때 내 목자로부터 우리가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영상으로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배워서 또 이렇게 가르칠 수 있는 내 양이 있어야 되고 내 제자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 가족들이 있어야 된다. 자, 유월절은 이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씻음을 받았다. 이건 출발이죠. 그래서 거듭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하나님 백성이 됩니다. 자, 유월절에서 그 다음에 무교절. 내가 고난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고 경건하게 살아야 되겠다. 자, 무교절에서 그 다음에 초실절, 초실절에서 오순절, 오순절에서 나팔절, 나팔절, 속죄절, 속죄일에서 장막절로 1년에 쭉 이렇게 1년에 세 번씩 이제 예루살렘에 유대인 12살 이상 된 것을 가지만은 거기서 이제 주는 메시지를 늘 기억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장막절이 뭡니까? 생명선, 영적 나의 생명을 계속 공급해 줄 영적 아들, 딸들이 있어야 되고 제자들이 있어야 되고 대물림이 있어야 되고 또 나를 돌봐주고 또 멘토해 줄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된다. 유감스럽게도 이 교회 저 교회 쫙 뺑뺑 돌아다니니까 영적 아버지도 없고 누구 길러짐 없는 이런 사생자들이 너무 한국교회가 많아요. 참 이거 비참한 일인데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이 영적 패밀리, 가족들, 이 마치 나무처럼 이렇게 둘이 내가 예수 믿고 나를 통해서 형제간이 믿고 또 그 밑으로 아들, 딸, 손자, 손녀들이 믿고 이렇게 또 제자들이 이렇게 이런 그 영적 가족력 이렇게 패밀리 트리 나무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교회가 뭐냐? 주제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영광스러운 교회. 우리 에베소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계속 흘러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내가 자주 얘기하지만은 저 헬몬산에서 흐르는 빗물과 눈물이 그냥 갈릴리 호수에 가득 차면 그것을 요단강을 통해 계속 흘러서 죽은 광야, 유대 광야들을 흘러서 땅도 살리고 식물도 살리고 동물도 살리고 과일, 채소, 그래갖고 사람도 살리는 짐승도 살리는 일을 계속했는데 사회보다는 네 것은 내 것, 내 것 내가니까 나도 죽고 거기 오는 모든 식물 모든 걸 다 죽이게 된다는 거죠. 자, 이제 그 네 번째 성숙된 자의 예배 생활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과 진리의 예배입니다. 자, 그 수가성 여인에게 내 말을 들으라. 그리고 밑에 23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영과 진리로. 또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여기 그림을 또 좀 우리가 보겠습니다. 자, 예배 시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는 방법은 영과 말씀으로 우리가 그렇죠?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또 말씀으로 성령으로 찾아오시죠. 그래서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읽음으로 말씀을 듣고 또 성령께서 우리가 기름 부어서 깨닫게 하는, 위에서부터 영과 말씀으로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예배하는 자를 찾는데 영과 진리로. 영은 뭐예요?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 영으로 찾아오고 성령으로 찾아오죠. 성령 충만하다. 기름 부음이 있다. 말씀으로 나를 찾아오셨다. 오늘 말씀으로 나를 위로해 주시고 영으로 찾아오시는 것은 하나님이죠. 영의 예배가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기름, 그렇습니다. 찬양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말씀을 듣든지 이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이런 감동이 있어야 되죠. 그러나 진리의 예배, 진리, 참 내 쪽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진실된 자세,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하나님을 정말 높으신 어른으로 예우하고 이렇게 예배 드리는 그런 게 있어야 되죠. 쇼 형식으로 하지 말고 건성으로 하지 말고 진짜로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죠. 집에서부터 또 벌써 주일 토요일부터 이제 마음으로 준비하고 헌금도 준비하고 애들에게 헌금도 주고 또 이제 과자나 뭐나 이런 거 가지고 있으면 주차장 봉사한 자한테도 좀 사탕이라도 하나씩 주고 또 이렇게 초콜릿이라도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준비하라는 거죠. 기도 준비하는 사람도 미리 일주일 전부터 준비하고 봉사하는 사람들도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하라는 거죠. 정성을 다해서 진실을 담은 성심성의로 예배를 드리고 또 이제 그 예배 갈 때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 또 성가대원들 어때요? 미리 와서 헐레벌떡 와서 그냥 늦게 와서 찬양 준비하려고 하지 말고 미리 와서 기도하고 마음의 성령을 충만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넘치게 해서 그렇게 해서 연습하고 이제 찬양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은혜를 끼쳐야 되죠. 그리고 이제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들도 한 일주일 전부터 준비해서 기도로 또 해서 성도들이 은혜를 받기로 해야지.
이렇게 말씀으로 이렇게 진리로 예배를 드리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영으로 하나님이 찾아오신고, 자, 근데 이제 나는 진리로 찾아간다는 거예요. 네 개의 원칙을 가지고 찾아요. 번제의 원칙, 소제의 원칙은 11조를 드리고 첫 것을 드리고 이런 원칙, 이렇게 예배하는 거죠. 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두 요소가 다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오실 때는 나에게 찾아오는 것이 영으로 찾아오시, 하나님 영이시니까 영으로 찾아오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는 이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는 이제는 진리로 나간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말씀. 우리가 말씀을 받죠. 또 이제 말씀을 또 기록하고 또 그렇게 해서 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진리를 다해서 형식으로 드리지 말고 말씀에 그에 근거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이 종교적으로 드려버리면 안 돼요. 종교적으로 그냥 너무 익숙해서 형식적으로 드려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은 또 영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 영과 진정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정성껏. 우리가 옛날에 제사 드릴 때도 얼마나 정성껏 드립니까? 또 우리도 정성껏 드리라는 거죠. 이제 어떻게 보면 영, 말씀, 우리의 정성껏 드리는, 그래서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기도하고 해야 우리가 찬양을 해도 은혜를 받게 되는 거죠. 자, 몸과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로마서 12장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 몸을 드리라는 게 몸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무엇을 새롭게 하라고요? 마음을 새롭게, 마음을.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이 원리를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마음을 새롭게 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늘 그냥 우리가 옥토 같은 경우에 우리가 농사지려면 썰에 그냥 쟁기로 갈고 부서진 거 깨고 그리고 막 물 넣어서 그냥 이렇게 갖고 모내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가서 마음이 그냥 강팍하고 한 주간 안 좋은 거 기도로 말씀으로 다 해서 부드럽게 옥토를 만들어 가서 하나님께서 목회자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야 이제 100배, 60배, 30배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거죠. 자, 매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는 거죠. 자, 히브리서 그 4장 16절에도 뭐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갔는데 그것도 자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로 씻음 받고 들어갔어요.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이 쫙 위에서 찔렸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의 피로 씻음 받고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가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됐다는 거죠. 그렇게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 선하시고 기뻐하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은혜 받을 때 참 은혜가 있을 때 더 많이 예배드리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찬양하는 이 세대 본받지 말고 우리가 천국 가면 영원토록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오늘 여기 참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말씀 진리로 성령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성령으로 은혜를 주신다면 우리는 정말로 진정으로 옥토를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가라는 거죠. 이 세대 본받지 말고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서 이제 건성으로 드리지 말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고 이 귀한 생명을 살리는 진리의 말씀 열심히 배우고 또 자녀 손주들에게 가르치고 또 교회에서 제자 또 제자의 제자를 삼고 이웃과 또 우리 민족 온 세계 땅끝까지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게 하여 주옵소서. 요즘은 이제 줌으로도 정말 이제 필리핀이나 캄보디아나 또 이제 중국으로도 이렇게 제자훈련 시킬 수 있도록, 나눌 수 있도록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이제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제자들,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들이 이제 배워서 그 나라 사람 많은 제자를 삼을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